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필리핀 마닐라 여행을 하면서 진짜 대접받는 느낌을 받게 해줬던 특별한 서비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바로 마닐라 4대 메이저 카지노 호텔 중 하나인 솔레어 리조트 앤 카지노에서 free room을 포함한 다양한 혜택을 누리는 방법, 그리고 왜 에이전시 서비스를 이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저의 솔직한 경험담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도 분명 나도 솔레어 free room 이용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솔레어 리조트 그냥 가면 안 되나요? 솔레어 리조트 앤 카지노, 정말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곳이죠. 화려한 외관에 최고급 호텔, 그리고 럭셔리한 카지노까지. 저도 처음엔 그냥 호텔 예약 사이트나 솔레어 공식 홈페이지에서 예약하고 가면 되겠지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 생각보다 복잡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솔레어는 워낙 규모가 크고 찾는 사람이 많아서 호텔 객실 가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마닐라 베이뷰 같은 좋은 방은 훨씬 비싸죠. 그리고 카지노에서 게임을 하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거나 레스토랑 예약 혹은 현지 이동 수단이 필요할 때마다 일일이 알아보고 해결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물론 호텔 직원들이 친절하지만 제가 원하는 걸 딱 맞춰서 도와주는 나만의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이때 알게 된 게 바로 에이전시 서비스였습니다. 에이전시, 저도 이용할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저처럼 마닐라 카지노 호텔 여행이 처음이거나 해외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도 충분히 에이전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용한 곳은 초이스나인이라는 전문 에이전시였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굳이 에이전시까지? 라는 생각도 했지만 한번 이용해보고 나니 이제 마닐라 갈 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어요. 초이스나인 담당자분께 마닐라 여행 계획과 솔레어 호텔에 관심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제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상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가장 놀랐던 건 바로 free room 혜택이었어요. 솔레어의 최고급 객실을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다니, 이게 정말 가능한가 싶었죠. 그 외에도 현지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미리 조율해주고 저에게 맞춰서 서비스를 제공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예약만 해주는 게 아니라 저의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을 책임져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3. 에이전시 이용 왜 꼭 해야 하나요? 제가 초이스나인 에이전시를 통해 솔레어 리조트 앤 카지노를 이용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장점, 즉 왜 꼭 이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럭셔리 호텔 free room 혜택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솔레어의 고급 객실을 무료로 이용한다는 건 정말 엄청난 혜택입니다. 초이스나인이 솔레어와 제휴되어 있어서 저 같은 일반 여행객도 조건에 따라 free room을 제공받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숙박비 부담이 사라지니 여행 경비도 훨씬 절약되고 최고급 객실에서 편안하게 쉬면서 여행의 만족도가 수직 상승했습니다. 돈 주고도 아깝지 않을 퀄리티의 숙소를 무료로.
정말 이만한 혜택이 있을까요? 둘째, 나만을 위한 개인 호스트 서비스입니다. 솔레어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출국할 때까지 저에게 전담 호스트가 배정되었습니다. 이분이 마닐라 현지에서 제가 필요한 모든 것을 도와주셨어요. 레스토랑 예약, 카지노 내에서 필요한 정보, 심지어 이동수단까지 언어 장벽 걱정 없이 제가 원하는 걸 한국어로 편하게 말할 수 있었고 호스트님이 척척 해결해 주셨습니다. 마치 제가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이었어요. 이런 세심하고 맞춤형 케어는 일반 여행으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셋째, 여행의 품격이 달라집니다. 단순히 숙박만 해결하는 것을 넘어 에이전시를 통해 VIP 라운지 이용, 카지노 내 무료 식음료 제공 등 다양한 추가 혜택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솔레어의 최고급 시설들을 편안하게 이용하면서 제 여행의 품격 자체가 한 단계 올라간 느낌을 받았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고 대접받는다는 기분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솔레어 리조트 앤 카지노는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초이스나인 에이전시 서비스를 통해 이용했을 때 그 진가를 발휘한다고 확신합니다. 복잡한 해외여행에서 나만의 비서가 있다는 것은 정말 든든하고 편안한 일입니다. 럭셔리 프리 룸 혜택은 물론 맞춤형 서비스까지 강력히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다음 마닐라 솔레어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초이스나인 에이전시에 문의해보세요. 저처럼 나도 솔레어 프리 룸 이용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럭셔리 마닐라 여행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필리핀에서 안전한 환전과 역송 그리고 에이전시 서비스를 찾으신다면 초이스나인을 찾아주세요. 각종 혜택을 제공합니다. 상담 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영상 상단의 카카오톡 친구 추가 또는 텔레그램 그리고 필리핀 번호로 연락해주셔도 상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